가위바위보 해야 돼.
어, 전, 전후번 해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
아, 한 번씩 하구나.
네, 전후반 한 번 한 번씩 이래가지고 이제.
아.
우리는 가위바위보 이게 또 졌나?
네.
내 말이.
괜찮아 괜찮아 해 여유있게. 간다 간다.
왼쪽 왼쪽 겹친다.
오케이 나가 나가 나가.
Good. Good.
컨디션 어떻냐?
몸 컨디션 기분은 좋은데.
물좀 물좀.
높이 주면 좋은 거야. 높이 주면 좋은 거야. 돌아도 돼.
오케이 이거
주성이 줘도 된다. 완전 벌려 있잖아.
다시 킥. 반대 열려.
일단 해봐.
Good.
가 가가 가가 가가.
오케이 오케이. 넘어지지 그냥. 오케이 이거 넘어졌어 괜찮아. 괜찮아. 코너킥 라인 쪽이라.
아 힘들게 뺏긴다.
힘들게 뺏기다.
존나 부드럽지. 걸릴 것 같아.
까비. 뒤 뒤.
버텨봐봐.
와이씨. 나가 나가. 재한이 형 같이 뛰어줘야 돼.
아니다, 안, 아니다, 안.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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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무조건 간다.
주방에 뒤에 봐줘.
제쳐지면 안 돼. 서.
Good 마무리. 오케이. 개숨싼데.
까비.
개숨싼데. 재한이 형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시간 많다.
까비, 까비.
친구 개꼴인데 아무도 안 좋아하는데. 나이스. 재한이 형 이제 골 넣으면 열로 박수 치자 한 번씩.
천천히 천천히.
좀 치는 개꼴인데 아무도 안 좋아하는데.
하나 하자. 역시.
당연한 거지.
아무도 안 좋아하는데. 오케이 오케이.
주성 해접 해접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여기 여기까지 여기.
방만 좀 자.
왼발이다.
수비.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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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벌려야 돼, 벌려야 돼.
준성이 완전 비었다.
지금 지금. 나이스. 다시 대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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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받아 받아 받아. 간다. 천천히.
준영 사이드. 가운데 좁혀. 가운데. 팔 좁혀.
다 왔어. 가운데 하나 좁힐게.
가, 가, 가.
가, 가, 가. 따라만 가, 따라만.
아.
자, 구십이, 구십이. 야,
위에 위에 위에.
파라 움직이자. 동준아 뛰어주라 그냥. 파라.
아, 줘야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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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공간 많잖아.
뒤에 뒤에.
일 대일만 하려 하지 말고.
몸이 좀 무거워.
잘라봐, 잘라봐, 잘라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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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됐어, 물려 물려.
삼 대 이잖아, 삼 대 이잖아, 삼 대 이잖아.
좋아, 하나 하나.
저 뒤에 저 뒤에.
원우. 헤이. 없어, 거기 없어. 에이. 자,
반대.
제발.
이거만 봐, 이거만. 오케이, 제한 good.
됐다.
나가, 나가, 나가.
가운데.
됐다. 하면 되겠다, 하면 되겠다.
야, 뒤에 있다.
까비.
여유 있게, 여유 있게, 여유 있게, 여유 있게, 여유 있게. 준영 찾아, 준영 찾아.
에이! 다른 발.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소리가 뛴다.
올라가면 하나, 올라가면 하나.
벌써?
어느 우리 거.
야, 미리 좁히지 마.
어느.
나, 나 들어가야 되는데 바로 바로 바뀐다.
주방 오른쪽. 나가, 나가. 안으로.
오, 가야 돼, 주성이 가야 돼.
어, 주성이 나이스!
뒤에, 뒤에. 한번.
같이 가,
같이. 나이스. 간다.
쟤 운동 진짜 풋살은 잘하네.
안돼, 여기 있다.
가자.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건우야, 건우야.
죽여도 돼, 죽여도 돼. 주성 벌려, 주성 벌려.
아, 벌려줘. 대형 다시 대형, 대형. 어, 움직여. 경준이 오른쪽 뒤에 주세요.
건우 형 뒤에, 건준이 형 뒤에.
건우야.
건준이 형 뒤에.
오른발, 오른쪽 밖에 그거. 안 가도 돼. 거기까지 서, 서면 돼.
야, 뭐다 우리.
나이스. 같이. 어우, 까비.
Good.
친다.
볼 봐, 볼 봐, 볼 보자.
봐, 볼 봐. 봐.
제가 이거
어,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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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가요, 먼저.
건우야, 너무 끈다.
아까 길다, 길게 여유 있다, 여유 있다.
먼저 가요.
너무 끈다.
<laughs> 먼저, 먼저 몸 풀고 가요.
안 바뀔 것 같은데.
건우야, 볼 너무 끌어.
저는 한결이, 한결이 괜찮아.
근데 열심히 뛰세요.
병준, 가져와.
움직여. 골도 개뽀로 올라가지고.
저거 했거든요.
움직여줘, 움직여. 우리 피부 바뀌잖아, 움직여줘. 여유, 여유, 괜찮아, 괜찮아.
아니 아니 아니야. 안 나와 안 나와.
천천히.
미안해, 미안해. 그렇지.
가줘야지. 다음 거 가줘야지, 다음 거 가줘야지.
올려, 올려, 병준 가운데, 병준 가운데.
밑에 반대 있다.
병정, 병정.
움직임.
에이, 길어.
우리밖에 없어, 우리밖에 없어. 여유 천천히. 이거 내 거, 이거야. 여기 내 거. 오케이. 원우 저 놓고 형이 밑에 봐봐. 안에 가둬놓고 다시.
아 아니야 아니야.
뒤에 뚫린다, 뒤에 뚫린다. 나이스.
병준 천천히 해, 천천히 안 나와.
헤이, 다시 여유.
네.
Good. 열린다, 오른쪽 열린다.
가운데, 가운데.
나이스.
나이스. 어, 여기 한 명, 한 명. 좀 더 바짝 가라. 한 명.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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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우리는 가끔이네. 삼 대 영 되면 시작하네.
그냥 나가지 마 그냥. 안에 줘 그냥 줘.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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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추가 시간인데.
뒤에 줘 뒤에.
온다. 온다. 오, 수비 good.
절로 절로 가지고 절로 가지고 이거 가지고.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형 갖고 와.
여기다 여기. 뛰었는데.
내려 내려. 올려 주고 올려 주고 올려. 가라.
에이. 안돼, 안돼, 나와. 한 명씩 더 빨리 나와.
오. 세워 들고 세워 들고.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가세요.
나이스.
가세요.
뒤에 뒤에 뒤에.
천천히 천천히. 아, 그래 위치 잡아. 경진아 위치 잡아.
가져야지 그러면.
늦다. 위치 잡는 거 늦다 지금.
교체 준비해서 제가 들고 있을게요.
어, 감사합니다.
아니야. 쏘면 돼. 쏘면 돼.
경진 내려. 경진 내려. 뒤로 내려. 내려.
경진아 경진아 그거 왜 왜 왜?
준영아, 준영아, 준영아. 뒤를 봐야지.
형 나이스.
봐야지.
아, good 패스, good 패스.
봐봐, 이렇게 패스 들어가니까 한 방에 되잖아. 민수 good. 준이 good.
지금 앞에서 쪼이는 게 안 되니까 뒤에서 지금 자꾸 놓치는 거야 지금. 앞에서 잘 쪼아줘야 돼.
경진아 위치 잡아. 형 위치. 형
공주야 공봐.
민수 안에 봐줘 같이.
많이 빠졌다. 많이 빠졌다.
혼자 힘들어. 정이 혼자 힘들어.
어이구.
뛰어줘. 삼이 삼이.
아, 병진아 막아. 건우. 나이스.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준영, 준영.
아 씨발.
뒤에서 냅두지 마.
아, 뭔가 이게.
못 들어오게 해줘요.
가운데. 쏠린다 또.
아, 서로 저렇게 주고 가버려. 걔 너무 일 대일만 너무하면 일 대일 내가 해라고 했지만 맨날.
아니 아니 일 대일 안 되지.
나이스.
다 같이 해야지. 일 대일 하려면 벌려 벌려주고. 계속 그렇게 하다가 또 저거.
그게 아니라 같이 같이. 여기 공간이 비는데 밑에서 뛰어버려야 된다니까 그냥. 그럼 팔아 내주고 그냥 쉽게 하는 거라고.
근데 아이솔 할 때는 그렇게 하면.
아이솔이 아니고 지금 힘들어서 못 뛰고 있잖아.
여유 여유 여유.
나와. 아니야.
대박.
거기 나와. 얘기하고 나와야지.
시...
좀만 집중.
대기 중, 대기 중, 한 명 대기 중.
바꿔, 바꿔.
아, 이럴 때는 일 대일이야.
바꿔. 더 힘들어져.
그렇지.
줄여 바짝. 줄여 바짝. 줄여 바짝. 풀어주면 안 돼.
봐봐, 주고 팔아. 준영이가 가는 게 아니라 준영이 딱 벌려주고 팔아.
방금 갔어야지.
오우.
준영이 반대로 가야지. 공간을 벌려주자. 해라.
어우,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건우 바꾸자.
짠이 아니 아니야.
십이 분.
제목.
아니야, 천천히 가자, 천천히 가자, 천천히 가자. 주성아 위에, 주성아 위에, 위에, 종훈아 뒤에.
어, 아니야, 봐봐.
이거 내 거야, 이거 내 거야.
그래, 뛰어버려.
주성아 위에 봐, 위에 봐.
뛰어버려, 선우야, 그래.
이거 내 거야. 위에 봐.
그래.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가지마, 가지마, 일 대일 치게.
이러면 둘이 붙어서 안 돼.
어, 짝, 짝 벌려줘. 다시 계속, 계속 주고.
짝 벌려 올라가. 좀 더 라인 올려.
왼발이야.
준영이까지. 어, 쭉.
라인 올려야지. 수비가 올라가.
용판까지.
선호.
이거 바로 안 잡아도 돼. 바로 안 잡아도 돼. 천천히 따라가도 돼.
이 대 이야 괜찮아.
됐다.
한쪽만 한쪽만 한쪽만. 그렇지.
아, good.
잡아, 잡아, 괜찮아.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도 돼.
손에 받아.
이렇게 내려줘. 사이드, 사이드로 이렇게 사이드 스텝으로. 뛰어, 뛰어버려. 그래.
아, 씨발.
안으로, 선우 안으로 치면 돼. 안으로 쳐, 계속.
두 개만.
그래.
오이.
그래. 좋아, 좋아. 딱.
여유 여유 됐어 됐어. 다음 거에 다음 거에 열어.
주지야 반대도 있어.
주수 다친다. 주수 뒤. 뒤.
하나 박혀.
주성 반대.
여기 있을 때는 움직일 필요가 없다. 여기서는 이까지 수비가 내리면 그냥 일 대일이지.
다시 나와, 다시 나와. 괜찮아.
움직이줘 움직여줘야 돼.
그냥 있어.
따라가, 따라가.
주성, 주성.
겹친다.
아이고 나와야지.
다시 형, 형 다시 여유 다시 다시 다음 거 다음 거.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해, 천천히.
줘도 되겠다, 줘도 되겠다.
자기 수비 해올 것까지만 해줘. 자기 수비 할 것까지만.
주성.
선우야, 등 주지 마 그냥.
아, good.
어, 같이, 같이, 같이 짬해라.
Good.
주수 열어. 뒤 열어.
가자, 가자. 이 대 이 대.
오케이. 오우.
어, 삼 대 일. 파포, 파포, 기용아.
Good. 아, 안 된다.
Good, good.
한 개 한 개 한 개. 우리 조금 여유 있게 괜찮아. 바로 안 넣어도 돼.
시간 다 됐어, 시간 다 됐어, 이제.
뒤에 있어 뒤에 거 있어.
Nice keep, nice keep.
가라, 째라. 용이 째고 선우 이쪽으로 째야지.
두 개 찐다 두 개 찐다. 커트.
호흡해, 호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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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흡하면서.
집중해 집중 괜찮아 집중해.
볼내 거, 볼 내 거. 가운데 형 말해.
바짝이야, 바짝이야. 보는 거 봐, 보는 거 봐.
들어올려.
Good.
벌려주고 벌려.
벌려.
팔아. 늦었어. 반대로 아니 반대로.
좋다. 선우야, 콜해라, 선우야. Good. 마무리.
선호.
아.
오 조심해. 선우야, 끝까지 끝까지 가줘. 어.
따라가야 돼 가야 돼.
어, 패스 봐, 선우야.
때리는 거. 괜찮아 괜찮아. 콜 더 세게 해도 돼 괜찮아.